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나님의 구원에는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목표는 우리를 그분의 온전한 아들로 만들어 그분의 영광 안으로 들어가게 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의 혼의 목숨을 잃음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 세대에서 우리의 혼의 목숨을 잃음은 주님의 복음과 교회를 위해 고난을 받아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우리의 혼의 목숨을 잃는 것은 다음 시대에서 우리의 혼의 목숨을 얻는 조건이 됩니다. 다음 시대에서 혼의 목숨을 얻는 것은 주님의 영광과 다스림의 누림 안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이 세대에 우리의 경고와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주를 위해, 다음 시대를 위해 우리의 목숨 자아 혼을 잃어버리십시오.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